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전화를 받고요, 제가 직접 응대를 해드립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격은 댓글에다가 적어 놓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전기차 이브이식스라는 차량 갖고 왔는데요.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지티 라인이라고 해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 갖고 왔습니다. 롱 레인지 차량이기 때문에 완충을 했을 때 오백 킬로미터 정도 가는 차량이고요. 신차가는 육천삼백만 원 정도 나왔던 차량이에요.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십일 년도 팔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를 탔고요. 보통 전기차 같은 경우는 십 년에 이십만까지 배터리 보증이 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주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소모품 같은 경우도 타이어만 교체를 하시면서 타시면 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은 보험 이력이 한 건에 백오십 정도 잡혀 있고요. 조수석 뒷문 교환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거 말고는 깨끗하고요. 첫 차주분께서 장기 렌트로 사용하시다가 이번에 저희가 매입해온 차량으로서 일 인 신조나 다름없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화이트, 실내는 블랙이랑 크림 시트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실내 외관이 정말 괜찮고요. 와이드 선루프 육십오만 원짜리가 들어갑니다. 흰색의 선루프 진리라고 말씀드리죠. 구십오만 원짜리 하이테크가 들어갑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요. 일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증강현실, 약간 쓰리디 같은 헤드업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이투엘 커넥터가 들어가 있고요. 백만 원짜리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같은 경우는 재규어나 랜드로버에 많이 들어가는데 스피커 음질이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거기에 이제 빌트인 캠 칠십만 원짜리 스웨이드 컬렉션이라고 해서 사십오만 원짜리 옵션이 추가가 되는데 얘는 그 두 개는 빠졌습니다. 차량 사용하시면서 크게 필요한 옵션은 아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만 들어가 있어도 거의 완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 연식 대비 전국에서 가장 싸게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으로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외관은 화이트 색상의 지티 라인이기 때문에 훨씬 더 세련된 디자인을 풍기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다 들어갑니다. 반자율도 들어가기 때문에 하단부에 레이더 센서판 들어가 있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이쁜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죠. 휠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휠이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더 존재감이 있고요. 측면부도 깨끗하고요. 상단에 와이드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이에요. 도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열려주시면 되고요. 실내도 투톤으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 모습입니다. 기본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지티 라인 차기 때문에 트렁크가 위로 열리면서 공간도 좋고요. 양옆에 있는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폴딩이 돼요. 훨씬 더 넓은 트렁크 공간 사용도 가능하고요. 차박에도 좋죠. 반대쪽 측면도 깨끗하고요. 이쪽 뒷문이 교환이 됐는데 이색 없이 잘 나온 차량이고요. 뒷자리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 열 모습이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이런 부분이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르디안 스피커도 들어가고요. 전기차다 보니까 뒷자리도 넓고요. walk-in도 들어갑니다. 운전좌석 뒷자리에서 조수석 시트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고요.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가장 편한 자세로 만들어주고요. 누르면은 원상복구 되고요. 측면 송풍구도 있고요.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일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 좋고 하단부에 전동 시트, 원터치로 가장 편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시트 포지션도 들어가고요. ambient light도 이쁘게 잘 나오고요. 이런 부분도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 운전좌석 모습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접이식 사이드미러 일 열, 이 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full auto window 들어가고, 전동 시트랑 운전좌석에도 원터치로 가장 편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시트 포지션이 들어갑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전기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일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닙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요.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전기차는 키로수가 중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왼쪽 키면 왼쪽 나오고요. 오른쪽 키면 오른쪽 나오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설정하는 버튼이랑 조향 연동 버튼, adaptive smart cruise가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 지원해주고요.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에코, 노멀 모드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기능을 길게 눌러주시면 스노우 모드라고 해서 미끄러운 길도 주행 가능합니다. 천장 보시면 썬루프 조절하는 버튼, 기아 커넥트, 핸드폰으로 시동을 끄고 켜고 공조기 설정 가능하고요. 위급 상황 때 사용 가능한 에스오에스 버튼, 하이패스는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요. 모니터 모습입니다. 실질적으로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오십삼 킬로미터 뜨고요. 전기 모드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동 업데이트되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폰 프로젝션 기능 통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해주고, 발레 모드라고 해서 개인정보 보호하는 기능, in-car payment라고 해서 차량에 저장되어 있는 신용카드로 드라이브 스루나 주유소 사용 가능하고요. 후석 취침 모드, 뒷자리 스피커 꺼지는 기능, 카투홈이라고 해서 집에 있는 가전기기 제어하는 시스템. 설정 들어가시면 차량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풀로 다 들어갑니다. Active Sound Design 들어가시면은 전기차 특유의 사운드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헤드업 보시면 디스플레이 모드라고 해서 증강현실 모드도 설정 가능하고요. 라이트 들어가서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시면 ambient light 설정 가능하고요. 여러가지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넣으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들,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시동 버튼, 다이얼식 기어봉, 주차 어시스트, auto hold, 센서 버튼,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키도 두 개인데요. 원격 시동이랑 원격 주차 보조도 들어갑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전국 최저가 가장 높은 등급의 옵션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는 EV6 롱레인지 GT Line 차량 갖고 왔습니다. 옵션이 정말 좋기 때문에 외관이랑 실내도 정말 이쁘고요. 안전에 관련된 편의장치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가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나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